어린이 및 청소년 셀리악병의 증상 및 진단. 오늘은 어린이 및 청소년 셀리악병의 증상 및 진단에 대해 알아본다. 셀리악병은 글루텐 불내증으로 알려진 병이며 이를 겪는 어린이와 청소년을 고통스럽게 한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셀리악병은 가장 흔한 소화장애 중 하나이다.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정확하게 추정할 수 없지만 전 세계 인구 중 많은 사람들이 이 병을 앓고 있다. 심지어 이 병을 앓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다. 어린이, 청소년 셀리악병 유병률은 성인보다 높다. 어린이 일흔 명 중 한 명꼴이다. 유전으로 인해 생기는 경우도 많아 가족 중 누군가가 이 병이 있으면 이 병을 앓게 될 위험이 높다. 보통 식단 대부분은 곡물을 중심으로 하며 섭취하는 음식에 함유된 글루텐 양은 상당하다. 오늘은 셀리악병에 관해 알아야 할 점, 특히 셀리악병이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미치는 영향에 관해 설명해 보려고 한다. 셀리악병이란? 셀리악병은 글루텐에 대해 자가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질병이다. 신체 면역계가 이 단백질군에 반응하여 소화계의 변형이 생기는 것이다. 셀리악병을 일으키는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는 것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다. 유전적인 요인에 따라 셀리악병에 걸릴 위험이 더 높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하지만 항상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셀리악병 발병 위험을 더 높이는 질병도 있다. 진성 당뇨병, 다운 증후군 등이 그렇다. 셀리악병의 증상. 셀리악병이 있으면 글루텐을 먹으면 소화 시스템의 면역 반응이 나타난다. 장점막 장벽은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흡수하게 해준다. 이 점막에 문제가 생기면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셀리악병은 흡수장애 증후군을 유발한다. 하지만 셀리악병이 있어도 글루텐이 함유된 음식을 먹지 않으면 불편한 증상이나 합병증이 생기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셀리악병이 있다는 것을 바로 발견하고 글루텐을 섭취하지 않으면 장점막은 재생된다.
셀리악병은 사실 나이와 상관없이 언제든 생길 수 있다. 하지만 셀리악병의 증상은 나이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장점막에서 발생하는 손상은 조기에 발견하면 회복시킬 수 있다. 따라서 청소년과 어린이들에게 나타나는 셀리악병 증상을 알아두면 조기에 진단하는 데 도움된다. 조기에 진단하면 글루텐 프리 식단으로 식사할 수 있기 때문에 합병증이 생기는 것을 피할 수 있다. 예를 들어보자. 아주 어린 아이들의 경우 셀리악병이 있으면 종종 설사를 하고 배가 빵빵해진다. 그리고 글루텐이 함유된 단단한 음식을 먹기 시작한 후부터 느리게 자라는 경향이 있다. 그리고 좀 더 큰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복통, 구토, 변비가 생긴다. 그리고 또래에 비해 키가 작다. 피부 발진이 생기거나 빈혈이 있는 경우도 있다. 우리 몸이 제대로 발달하는 데 필요한 모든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 어린이 및 청소년 셀리악병의 진단 방법. 어린이와 청소년은 셀리악병으로 인한 증상이 없거나 눈에 띄지 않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위에서도 언급했듯이 셀리악병의 결정 요인은 유전적 요인이다. 부모 중 누군가가 셀리악병이 있다면 아이도 병원에 데리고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 셀리악병을 진단할 수 있는 검사가 몇 가지 있다. 이 병리에 대한 항체를 찾는 혈액 검사가 그중 하나이다. 혈액 검사 결과가 양성이면 소장 생검을 한다. 작은 프로브를 입을 통해 소장으로 넣는 검사이다. 소장의 샘플을 채취하여 검사를 한다. 결론. 어린이와 청소년의 셀리악병의 경우 나이에 따라 증상이 다르게 나타난다. 아이에게 셀리악병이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된다면 병원에 데리고 가보자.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더 건강한 식단에 관한 조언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